빈집여지도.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빈 공간을 그려나가는 빈집여 지도입니다. 오늘 찾아온 곳은 한려초등학교 영운 분교장입니다. 이 한려초등학교 영운 분교장은 어, 경상남도 통영, 예, 아주 좋은 경치 좋고 물 좋고 바다도 좋은 통영에 왔습니다. 한려초등학교 영운 분교장은 천구백육십삼 년 삼월 이일에 화양국민학교 영운 분교장으로 설립했고요. 천구백육십칠 년 삼월에 영운국민학교로 독립하여 개교하였습니다. 하지만 어, 이천십일 년 삼월 일일 한려초등학교 영운 분교장으로 다시 격하됐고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팔일부로 폐교되었습니다. 그러면 한려초등학교 영운 분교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담은 넘지 않았고요. <laughs> 오른쪽 옆에 보면은 저기 담도 무너져 있고 저 학교 뒤쪽에 보면은 뒷문 열려 있어서 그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학교 입구부터 벌써 아까도 보셨지만 반공소년 이승복 어린이상도 있고요. 오른쪽에 큰 은행나무, 와, 엄청 크네요. 이것도 큰 은행나무도 보이고, 아, 요 나무도 소원초 의항분교에서도 이 나무를 봤었던 것 같고요. 특히 와, 이 나무는 목련인데 어, 상당히 크네요. 이 목련나무도. 지금 저 위에 보시면은 피기 일보 직전이에요. <laughs> 통영이 제일 남쪽은 아니지만 그래도 경상남도 중에는 제일 남쪽에 있어서 날씨가 따뜻하다 보니까 금방 목련이 피는 것 같아요. 어제 비 오고 눈도 왔었는데 오늘이 삼월 십구일? 그렇게 눈이 오고 그럴 줄은 내 꿈에도 몰랐습니다. 야, 역시 <laughs> 남쪽 나라다 보니까 제주도도 아닌데 야자수가 있네요. 와, 야자수 두 그루가 <laughs> 제주도야 뭐야? 아, 세 그루구나. 하나, 둘, 저 뒤에 세 그루. 와, 참 신기하네. 어, 네 그루구나. 여기도 하나 더 있습니다. 야, 오른쪽을 보면 큰 꿈을 갖고 남을 배려하는 한려인 맞나요? 모르겠네. <laughs> 혹시나 저거 알고 계시면은 말씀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 길이 아이들 등교하는 길이고요. 등교하는 길도 어, 상당히 예쁘네요. 야, 야, 이 나무도 벌써 파릇파릇하게 푸릇푸릇, 어, 푸릇푸릇하게 올라오고, 동백나무구나. 그쵸? 동백꽃이 맞나? 아씨, 또 틀리면 어떡하지? 불안하긴 한데 <laughs> 대충 감으로 때려잡겠습니다. 어, 여기도 예쁜 조경수 나무들, 소, 소나무인가 솔나무인가? 어, 무슨 나무지? 아무튼 예쁘게 심어져 있고, 이야, 동백나무가 맞죠? 핑크색인데 너무 예쁘네요. 와, 벌써 삼월이 중반이 지나가고 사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야, 너무 예쁘네요. 야, 이 나무는 뭐야? 와, 신기하게, 어, 지금 화면으로 봤을 때는 잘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면은 하얗게 돼서 대나무도 아닌 것이 어, 상당히 예쁘네요. 하얗게. 음, 여기는 씨름, 씨름이나 아니면 멀리뛰기, 아이들이 넘어져도 다치 않, 다치지 않게 모래로 이렇게 다 돼 있네요. 그쵸? 죄송합니다. 잠깐 전화가 왔었네. 아, 이런. 옆으로 바로 이렇게 산도 있어서 어, 너무 경치도 좋고 좋습니다. 이 날씨가 따뜻하다 보니까 저쪽 어르신이 냉이나 이렇게 나물 같은 거 캐고 계세요. 어, 학교 자체는 그렇게 운동장 크진 않는데 어, 바로 바다 옆이라 그런지 상당히 어, 너무 느낌이 좋습니다. 저쪽이 바로 바다예요. 해수욕장은 아닌 것 같고 해수욕장은 조금 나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느껴집니다. 조경수 나무들이 참 많이 심어져 있네요. 예쁘게. 기린 상도 있고, 여기도 어? <laughs> 여기도 야자수가 있었네. 저기도 있고. 와. 아, 이건 알아요. 충효. <laughs> 조국과 민족에 대한 봉사가 충이며 효는 부모를 잘 섬기는 것이다. 맞습니다. 네. 아, 저 위에 이 층이 육 학년, 오 학년, 저쪽이 돌봄교실, 이쪽이 행정실. 어, 저렇게 보이네요. 야, 이 나무도 엄청 크네요. 야, 너무 크다. 오, 학교 본관 정문입니다. 안쪽을 한번 보시면, 아, 하얀 문밖에 안 보이네. 아, 여기 이름들이 실내화 넣는 데 같죠? 오른쪽이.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 돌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교무실, 어, 저쪽 삼 학년 코끼리. 야, 제가 제일 존경하는 충무공 이순신 장군상. 왜 백 원에 계시는지 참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laughs> 여기도 야자수 있고, 오, 여긴 백곰, 백곰이 <laughs> 너무 작은데? 보건실도 있고, 어, 저렇게 창문에 다 붙어져 있으니까 표시가 돼 있어서 전담실, 컴퓨터실, 보건교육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참 보기 좋네요. <laughs> 오, 이쪽은 어, 수도가. 어, 이쪽은 뭐야? 관사는 아닐 것 같고, 아, 목련관? 뭐 강당인가? 아, 안에 기타도 있고, 어, 누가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강당은 맞는 것 같은데, 음, 난로도 있고. 그러면 아마 요 옆에가 급식실인가? 아, 급식실은 아니고 샤무실, 샤워실, 창고 요렇게 있네요. 자, 그러면은 요 학교 벽면 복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어, 오른쪽에 이충무공의 어리서린 충절의 고장 통영 사진들이 붙어 있고요. 복도는 나무바닥은 아니네. 장판을 깔아놓은 것 같아요. 저쪽 이 층으로 한번 살짝 올라가 보겠습니다. 거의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와, 이 층 올라가는 길도 우측 통행으로 잘 해놨네요. 넓다. 와, 그래도 벌써 이제 폐교한 지 사 년 되다 보니까 관리가 좀 필요한 시점이 온 것 같아요. 여기도 마룻바닥 같은데 마룻바닥 아니고 장판으로 깔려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영어실도 있고, 네, 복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층 복도는 잠시 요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신기하다. 아, 저 위에가 관사나 숙직실 느낌이 나네요. 아, 아우 힘들어. <laughs> 제 숨소리가 좀 거칠어도 이해해 주십시오. <laughs> 음.
Welcome to 영운, 아, 영운, 영운 분교. 아, 이쪽은 데크로 돼 있고, 여기가 안에가 보이시나요? 아, 숙직실 같아요. 선생님들 숙직, 숙식할 수 있게 방도 있고, 오른쪽은 잘 안 보이네요. 아, 이쪽은 커튼 때문에 안 보이고. 아, 그 조금 올라왔다 숨차네. 아, 뒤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근데 이 뒤쪽도 뭔가 돌을 쌓아놨네. 뭐지? 어, 돌들을 이렇게 쌓아놨어요. 일 층, 이 층, 삼 층. 어우, 노루. 아, 미안해, 노루야. <laughs> 쉬고 있는데 나 때문에 또. 오, 저쪽으로도 도망가네. 저 위에. 오, 꿈틀꿈틀. 어. 올라간다 막. 우와, 힘차게 올라가네요. 아, 미안해라. 아, 이렇게 가끔 촬영하다 보면 아, 저렇게 노루를 가끔 만나요. 희한하게. 어, 이쪽도 터가 좀 있고. 어, 이게 뭘까? 궁금한 건 또 못 참으니까. 하, 보일러실이구나. 기름 보일러랑 창고. 어, 짠. 잘 닫아놓고. 어, 여기는 문이 많은데 뭐지? 어, 문 열린다. 아, 여기도 뭔가 숙직실처럼 사용했던 곳인가 본데요. 우와. 음, 저기 농처럼 넣을 수 있는 데도 있고, 장롱처럼 사용할 수 있는 데도 있고, 다락방이라 그러나? 어, 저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 이쪽은 어, 취사나 세면할 수 있는 곳, 그쵸? 오. <laughs> 자, 조심히 문을 또 닫아 놓겠습니다. 네. 아, 이쪽도 아마 두 개의 문이 있으니까 비슷한 것 같아요. 똑같은 집인 것 같아요. 어, 화장실은 여기 따로 있네요. 소변기도 있고, 저 안에 좌변기도 있고, 세면, 세면장도 있고, 그쵸? 아, 문을 좀 닫아놔야 될 것 같아요. 나뭇잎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이런 거라도 해줘야지. 자, 됐고, 야, 요 안에도 나무들이 빼곡하게 심어져 있습니다. 어, 너무 좋다. 아, 여기서 보는 경치도 와, 저 앞에 산들이 참, 아, 너무 멋있습니다. 경치가. 와, 참 좋다 여기. 야, 저 바다까지 다 보이고 멀리. 여기는 정말 천혜의 요새가 아닌가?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경치도 좋고, 어, 이 나무들도 조경수들처럼 상당히 많이 심어져 있고 예쁘게 멋있게, 어, 너무 좋습니다. 그럼 내려가서 마지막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교실은 조금 못 들어간 게 아쉽긴 하네요. 아, 그래도 요, 요번에는 숙직실 들어갔으니까 그걸로 <laughs> 만족하겠습니다. 아, 아까 봤었던 데가 골프 학습장이래요. 저 안에 이쪽으로 보일라나? 아, 저 안에 인조잔디처럼 깔려 있네요. 야, 여기도 처음 보는 나무인데 참 크게 자라있네요. 오, 배전선들은 다 빠져 있고요. 어, 이쪽 교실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안에 에어컨도 있고, 어, 교무실이나 아까 그랬던 것 같죠? 아하, 여기가 막혀 있구나. 네, 저쪽이 후문인데 저쪽으로 들어올 수 있고 희한하네. 절로 해서 이렇게 들어올 수는 있는데 왜 여기 이렇게 막아놨지? 아, 참 희한합니다. 아이고, 꽉 잠겨 있네. 아, 정말, 어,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기도. 아, 바닷가 근처에 있는 학교가 소원초 의항분교. 거기도 걸어서, 어, 한 삼십 초 내외 바닷가까지 갈 수 있고, 여기도 뒤쪽 후문으로 해서 가면은 십 초, 십오 초 바로 바다예요. 뭐 저기는 해수욕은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걸어 다니면서 사색할 수 있고, 음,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뒤쪽으로도 저쪽으로 보면은 산 또 산길로 올라가는 길이 또 있더라고요. 요렇게. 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빈집여지도 지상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그럼 하늘로 올라가 보겠습니다.